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는 익숙합니다. 아, 불이라도 피울까요? 주인 없는 상자일까요? 제대로 만들어졌을까요? 아, 좋아요. 이건 멋진 결과물이 나올 거예요. 어쩌죠? 질 것 같지 않은데요. 주인 없는 상자일까요? 맞으면 아프겠어요. 옳지, 보세요. 진정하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리 잡고 있으면 환자가 오지 않을까요? 어디 보세요? 뛰어날게요. 어디 보세요? 마취제는 없어요. 조금만 참아요. 의도한 바는 아니지만, 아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적절한 치료를 받았다면 살 수 있었을 텐데. 아, 불이라도 피울까요? 깜짝 놀랄 준비 됐어요? 미안해요. 아팠을 거예요. 하지 못한 모양이죠. 안타까워라. 아, 꽤 멀리까지 보이네요.
윌슨,
출혈이 심해졌네요.
윌슨이 필요해요.
마취제는 없어요.
이쪽이에요.
조금만 참아요. 움직이시면 안 돼요.
윌슨,
아픈 건 잠깐이랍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역시 출혈이 심해졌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하셨네요. 더 대단한 걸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아, 역시 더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되겠어요. 제가 왔습니다. 기다려, 결국 뿌리 뿌리게. 위험했어요? 어디 볼까요? 미안해요. 아팠을 거예요. 어디든 다 보인답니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불이라도 피울까요? 와우, 감탄이 나오네요. 누구에게 시험해보지?
프로모션. 먼저 나이
시작합니다. 제가 왔습니다. 어떨까요? 앞으로 갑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중에서도 고통이었던 적은 많아요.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자, 따끔할 거예요. 움직이시면 안 돼요. 저런, 어디 해야겠어요? 아, 조금 쉬었다 갈까요? 앞으로 시간이랍니다. 보이세요?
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움직이시면 안 돼요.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다른 상처를 치료하죠. 치료할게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승리했습니다.
다들 잠들어 버렸네요.